안녕, 잼민요원이야. 사냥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사냥이 너무 힘들어.
자연계라서 쉽지 않아?
신세계에 오니까 자연계 통하는 레벨이 너무 높더라고.
그럼 어떡해?
그래서 준비한 게 있지.
뭔데?
바로 부처 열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먹을만해. 변신!
잼민요원이 완전 커졌어.
원투 잽잽. 이게 사냥에 그렇게 좋다며?
그럼 한번 사냥해보자.
스탯을 안 찍어서 데미지는 안 들어가지만 범위는 좋은 것 같아.
스탯 다시 찍어보자.
그래, 스탯 초기화하고 다시 찍자. 근접이랑 방어에 반반 찍었어. 생각보다 많이 약한걸? 기대 많이 했는데 조금 실망이야. 하지만 방법이 있지.
무슨 방법?
주먹을 바꿀 거야. 구세계로 왔어.
주먹을 바꾸려면 구세계로 와야 해?
응. 저기 보이는 하늘섬 아래에 주먹 바꿔주는 엔피씨가 있대.
배가 너무 느려.
그러게, 날라다니다가 배를 타니까 너무 느리다. 여기 있구만.
전기 주먹을 배우고 싶나? 좋아, 알려주지.
우와, 손에서 전기가 나와.
엄청난걸. 멋있지?
완전 멋져.
다시 신세계 가볼게.
설마 배 타고?
배 타고
아, 이거 느린데.
다시 왔어. 변신! 아직까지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확실한 건 아까보다 훨씬 센 것 같아. mastery 좀 올려볼게. 이거 완전 좋은 것 같아. 데미지도 좋고 무엇보다 평타 범위가 짱 넓어.
부처 말고 전기 주먹이 사귄 거 아니야?
전기 주먹도 좋은데 부처 변신 안 하면 범위가 좁아서 사냥이 힘들어. 변신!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데엔 이유가 있었어. 나중에 부처 각성까지 가보자고.
가보자고.